여러분, 안녕하세요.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냥 피곤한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몸이 안 따라주지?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. 대한암학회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 3명 중 1명이 평생 한 번은 암에 걸립니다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암세포가 정상세포보다 포도당을 무려 20배나 더 먹는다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. UCLA, 서울대학교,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를 바탕으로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음식 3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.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. 실제 임상에서 검증된 과학적 근거가 확실한 내용들입니다. 특히 세 번째 음식은 여러분 주방에 이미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올바른 섭취법만 알면 항암 효과가 2000배까지 증가합니다. 마지막까지 꼭 보시고요. 자세한 내용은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